아, 아이, 니, 니, 니. 오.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 마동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? 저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? 마동크의 하루 너무 고마워요. 이렇게 많이 와주시니까 너무 고마워요. 진짜 너무 감사하고 오늘부터 내리 연장 목금토 일 월 대구랑 이렇게 진하게 있어볼게요. 즐겁다. 새 신을 신고 활짝 머리가 하늘까지. 감사합니다. 아하, 아우, 너무 재밌어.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림도 이거 할까? <laughs> 뭐 해야 되지? 너무 고마워요. 날씨가 좀 좋아졌어요, 그죠? 제가 딱 좋은 날씨인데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. 조심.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오늘 와가지고 운전하고 와서
오.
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가시나요? 어? 대구 계세요? 우리 대구 맛집 좀 이렇게 정보 공유 좀 하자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맛있는 게 많은 대구. 조심히 올라가고 오늘 올라가시는 분 계시면 올라가시고 조심히 조심히. 감사합니다. 아, 아유, 목발 잘했다. 이게 노담보다 목이 훨씬 힘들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유, 힘난다. 이렇게 많이 해주시니까 못 가겠네 아주 그냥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진짜 고맙습니다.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제가 해드려야 돼요.